안녕하십니까. 내과 전문의 김병재입니다. 오늘은 이 염증성 장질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Crohn's disease, 크론병, 그리고 궤양성 대장염입니다. 이 두 질환은 근 5년 동안에 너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발생하고 있는 나이대가 크론병 같은 경우에는 10대에서 20대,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30대에서 40대에서 참 많이 발병하고 있습니다. 크론병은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증상은 복통입니다. 근데 복통은 어떻게 보면은 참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 크론병의 복통은 보통 3개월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상은 설사입니다. 끊임없는 설사입니다. 그리고 다른 증상은 체중 감소예요. 이유 없이 체중이 자신의 원래 체중에서 한 10% 정도 감소가 됐을 때, 그리고 복통이 있을 때, 그리고 설사가 있을 때는 꼭 한번 크론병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또 다른 병들이 크론병과 아주 유사한 관계가 있습니다. 즉, 치루가 있거나 안 그러면 농양이 있을 때 크론병과 깊은 연관이 있고요. 강직성 척추염, 아토피, 건선, 이러한 다른 면역 질환들이 있을 때도 크론병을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이 크론병이 생기는 원인은 염증입니다. 이 염증이 점점 심해져서 만성염증으로 갈 때 우리의 소화기관, 즉 입부터 항문까지 모든 곳에 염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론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구내염이 특히 심한 사람들도 있어요. 궤양성 대장염과는 틀리게 크론병은 우리 소화기관의 모든 곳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증상 또한 조금 더 심각합니다. 크론병은 장에 깊이 들어갑니다. 크론병의 합병증들은 장을 좁게 하는 협착증이나 안 그러면은 장의 구멍을 뚫리는 장천공, 그리고 이 염증이 점점 심해지면은 대장염까지 갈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 또한 심각한 질병입니다. 왜냐하면은 대장암으로 발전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이 궤양성 대장염은 크론병과 달리 대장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염증이 크론병 같이 깊지 않고 널리 퍼져 있어요. 그래서 장을 거의 다 덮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암까지 발전한 가능성이 많은 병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은 크게 혈변과 설사입니다. 이 혈변과 설사가 보통 4주 이상 지속이 될 때 궤양성 대장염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의 가장 큰 원인은 염증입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는 세 단계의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방어하고 있는 시스템이 다 무너졌을 때 만성염증이 생깁니다. 첫 번째는 우리 혈액 안에 있는 살아있는 칼슘들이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즉 독소가 나왔을 때 강력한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충분한 살아있는 칼슘을 섭취해주지 않음으로써 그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할 때 첫 번째 방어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그래도 우리 몸은 너무나 잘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강력한 간의 해독 작용입니다. 첫 번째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어요. 이제 두 번째 방어 시스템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간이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 염증성 물질이나 독소들이 계속 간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간이 과부하가 걸립니다. 이때부터는 간이 더 이상 제대로 된 해독 기능을 하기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혈액이 산독화가 돼갑니다. 그래도 마지막 디펜스 시스템이 있어요. 그게 바로 면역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간의 해독작용이 실패할 쯤 되면은 우리의 면역 시스템 또한 많이 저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은 우리의 몸이 만성염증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시스템이 다 망가졌을 때 우리의 몸은 만성염증 상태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만성염증 상태가 우리의 장이나 우리의 소화기관에 일어났을 때 일어나는 병들이 바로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우리 몸에 이러한 만성염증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식생활 습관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그렇고 우리의 환경적 요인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맨날 우리 몸에 공급해 주는 원료, 즉 우리가 맨날 먹는 음식이 가장 큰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먹는 염증성 식품들, 즉 고기와 밀가류들, 가공된 식품들, 그리고 튀긴 음식들, 그리고 패스트푸드는 우리의 몸에 아주 효과적으로 이러한 염증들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음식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 몸에서 독소를 해독할 수 있는 살아있는 칼슘이 풍부한 음식, 즉 생채소와 생씨앗을 먹어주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독소만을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어떠한 유전적 요인이 있다고 현대의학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현대의학에서도 이 유전적 요인이 그렇게 중요한 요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근 3, 5년간의 크론과 궤양성 대장염의 질병률이 엄청 높아졌어요. 그런데 이 유전적 요인은 이 짧은 시간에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유전적 요인에 대한 신빙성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유전적 요인보다 훨씬 더 강력한 원인은 바로 우리 몸에 있는 유해균들입니다. 이 유해균들이 우리 장에서 우리 장을 보호하고 그리고 우리의 장의 염증을 없애는 역할을 하는 유익균들이 필요한데 이 유익균 대신 유해균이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이 유해균이 많아지는 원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나쁜 음식들도 있지만 그 나쁜 음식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잘 소화되지 못하고 장으로 내려가서 장에서 부패하고 썩기 시작할 때 유해균들이 번식하고 우리 장에서 나쁜 일들을 하게 됩니다. 곧 숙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장에서 잘 흡수되지 못하는 고기와 안 그러면 밀가루 음식들, 특히 가공된 음식들을 먹을 때 우리 장에서는 이것들이 썩기 시작하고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점점 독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유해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우리가 많이 먹을 때 계속 소화 불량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방구가 나고 트름이 나고 또한 속이 더부룩함을 느낍니다. 이렇게 방구가 나고 소화 불량이 될 때 우리의 장 안에서는 활성산소가 만들어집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 장에 아주 좋은 염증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한 이러한 모든 요인들, 즉 우리 식생활과 유해균과 그리고 소화불량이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원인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이 염증을 유발시키는 음식들, 고기류, 그리고 밀가루류, 그리고 튀긴 음식들 다 끊으셔야 됩니다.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충분히 살아있는 칼슘, 즉 생채소와 생씨앗이 가득한 식단을 각 환자별에게 꼭 맞는 식단을 찾아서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 식단을 꼭 찾아서 그 식단에 맞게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염증을 치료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생채식과 생씨앗이 위주로 된 식단의 효과는 아주 빠릅니다. 그리고 아주 효과적이며 부작용 또한 없습니다. 지금 통상적으로 쓰고 있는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의 치료제는 첫 번째, 아스피린과 같은 물질인 메살라민을 경도나 중증 환자에게 씁니다. 이 약이 더 이상 들지 않을 때에는 스테로이드나 생물학적 제제제 이러한 것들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들을 썼을 때는 그 증상만 완화시킬 뿐 원인을 치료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치료가 되지 않아서 흔히 난치성 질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쁜 음식을 더 이상 먹지 않고 그것을 생채식과 생씨앗 위주의 자기 자신한테 꼭 맞는 식단으로 해나갈 때 염증은 치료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염증의 원인을 제거해주기 시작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몸에 만성염증이 생기는 세 가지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몸에 살아있는 칼슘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 생채소와 생씨앗에는 살아있는 칼슘이 풍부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인을 제거해줍니다. 두 번째는 간 해독력의 저하입니다. 간 해독력의 저하 또한 우리가 우리의 간을 충분히 쉬게 해주고 또 위를 쉬게 해주고 그 사이에 충분히 좋은 영양을 계속 공급하면은 간세포가 재생을 해서 제 기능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생채소와 생씨앗이 하는 일입니다.
또한 칼슘이 풍부한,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하고 비타민 효소가 풍부한 이 식단들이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다시 개선시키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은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의 원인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쯤 되면은 우리 장에 있는 염증들이 많이 나아져요. 그때 숙변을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난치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이 치료가 되기 시작합니다. 천연건강교육원에 오신 많은 이 염증성 장질환의 환자들이 아주 좋아질 수 있었던 방법이 바로 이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